구월 십삼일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 절. 아침까지 준비하고 아침에 시내 산에 올라와 산 꼭대기에서 내게 보이되. 새벽 시간은 하나님과 만나기 좋은 시간이다. 해가 뜨고 하루 일과를 시작하기 전에 지난밤의 단잠으로 재충전된 에너지와 맑은 정신으로 주님을 만난다. 지난밤 지켜주시고 또 주님과 사귐을 가질 수 있는 새로운 하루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린다. 이 아침은 주님을 위해 따로 떼어둔 성스러운 아침이다. 이 거룩한 시간에 기도로 그 하루의 첫 번째 승리를 장식한다. 하루의 처음을 승리로 장식하였기 때문에 그 하루의 성공적인 역사가 내내 이어지길 소망한다. 물론 하루의 일상은 내내 지루할 수도 있고 예기치 않은 문제의 발생으로 긴장의 연속 속에 지나갈 수도 있다. 하지만 나의 하루가 어떠하든지 간에 아침에 만난 하나님이 항상 나와 동행하심을 믿는다. 그 안에서 힘을 얻고 그 안에서 위로를 받는다. 그로부터 얻은 힘을, 그로부터 받은 위로를, 그 사랑을 내가 하루를 사는 동안 나뿐만이 아니라 나의 이웃에게도 나눈다. 이것이 나의 하루를 또 하나의 승리로 만들어준다. 아침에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그가 주신 진정한 평안이 바쁜 하루를 사는 동안 여러 가지 소음 속에서도 내 안에 고요히 남아 나로 어떤 상황에서도 평정심을 유지하도록 한다. 아침에 주를 만나며 그 안에서 흘러나온 수정같이 맑은 생수의 강으로부터 물을 마시고 하늘로부터 내려온 영원히 살 수 있는 생명의 빵을 먹는다. 그리하여 아침 햇살을 받으며 새로이 꽃잎을 펴는 꽃봉오리와 같이 하나님께 새로운 영혼을 바치되 그 꽃잎이 하나씩 떨어져 모두 사라지기 전까지 그가 나를 기다리도록 하지 않는다.